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굿짱입니다.
게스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굿짱에게 3.1절 독립운동가에 대해서 퀴즈를 내겠습니다. 일본 왕에게 수류탄을 투척해서 사형으로 순국하신 분은?
다시 한 번만 들려주세요.
일본 왕에게 수류탄을 투척해서 사형으로 순국하신 분은? 틀리면 꽝, 맞으면 띠디딩.
아니, 세 번의 기회를 줘야죠.
그런 거 없어요.
<laughs>
빨리 합시다.
이봉찬 의사.
틀렸어요. 정답은 윤봉길 의사 선생님입니다.
다 틀려요.
그러면 윤봉길 의사 선생님이에요. 그러면 2번 윤봉길 의사와 함께 일본 왕에게 수류탄을 투척해서 사형으로 순국하신 분은?
이봉창 의사입니다.
맞았어요. 그러면 3번 내가 뿌린 씨앗은 후세에 남아 딱딱한 지각을 깨고 싹을 틔어 꽃을 피우고 그리고 종국에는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나는 승자다. 영원한 승리자다. 라고 명언하신 분은?
박열 선생님.
맞았습니다. 그러면 중국 하얼빈에서 일본인 이토를 총으로 쏴 죽인 사람은?
안중근 의사 선생님.
맞았어요. 왜 잘 맞히네 이제. 그러면 앞으로는 안 말할래. 그러면 황해도의 일본 장교를 죽여 사형 선고를 받았었고 당시 고종의 특사로 사형 선고를 면하게 된 사람은? 말하세요.
백번 김고요.
맞았습니다. 그러면 1919년 19살 나이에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귀와 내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을 이길 수 있사오나 나라를 잃어버린 그 고통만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마지막 명언을 하신 분은? 뜸들이지 마요.
알아요. 유관순입니다.
맞았어요. 우리가 만세를 부른다고 당장 독립이 되는 것은 아니오. 그러나 겨레 가슴에 독립정신을 일깨워 주어야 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만세를 불러야겠소. 라고 마지막 명언을 남기고 서대문 형무소에서 돌아가신 분은?
분명히 의사 선생님.
맞았어요.
그러면 이 밖에도 저희가 이름을 모르는 알 수 없는 수많은 선배님들이 독립운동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저희들이 이 세상에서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배님들의 나라를 사랑한 마음과 희생정신 꼭 저희들 마음속에 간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3.1절입니다. 예! 다다다다.